본인의 외모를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을 하세요?
플러스 마이너스 십 점이요.
혹시 왜 그렇게 생각하고, 생각하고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저는 극과 극인 사람에게 예버립니다.
본인 얼굴로 살기 대 십, 십억 주고 얼굴 랜덤 돌리기.
어, 본인 얼굴로 살게요.
이유가 뭐죠?
어, 왜냐하면 저는 이제 좀 이제 요즘은 좀 잘생긴 편에 속하기 때문에.
혹시 엠비티아이가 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?
이엔에프피요.
어, 날라가시네. 혹시 하는 일이 무엇이 있으실까요?
어, 저 이제 어, 제주도에서 감귤 농장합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귤 맛있게 먹는 사람이요.
혹시 이유가 무엇인가요?
이유는 맛있기 때문입니다.
혹시 인스타 공개해도 될까요?
네.